산업경제위원회 이상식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장선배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시종 도지사님과 김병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청주시 제칠 선거구 산업경제위원회 이상식입니다. 올해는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의 뜻깊은 해입니다. 도내에서도 이를 기념하기 위해 많은 행사가 진행되었고 앞으로도 도민과 함께하는 문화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과거 선조들의 숭고한 희생과 독립의 열정을 기리며 현실에 도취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학으로 일본의 제국주의적 행태는 한반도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본의 경제전쟁 폭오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국제협력과 국제적 경제분업의 신뢰는 깨지고 말았습니다. 또 일본은 안보상 우호국가인 화이트리스트 대상 이십칠 국에서 우리나라를 제외하는 추가 경제보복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도내 기업의 피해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직접 당사자인 반도체 기업과 협력사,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반도체 산업의 위축에 따른 도미노 현상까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공정 필수품인 고순도 불화수소 대안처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 생산을 위한 안정적 공급, 공급망 관리체계의 훼손으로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충북의 산업구조를 보면 반도체와 그 협력업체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뒷받침해줄 중소기업들의 핵심 소재 및 부품 산업은 미흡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중소기업들이 글로벌 경쟁 강, 강화는 물론 반도체 산업과의 세밀한 분업 확대를 위한 충북도의 장기적 안목이 절실합니다. 핵심 분야 자급률 확대는 산업의 건전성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충북 경제의 안정화를 위해 소재 산업 등에 대한 알앤디 지원 및 투자 촉진 방안 마련이 요구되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새로운 경제 시스템 구축에 충북도가 앞장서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또한 일본의 독과점 품목에 대한 실태조사와 향후 예상되는 경제보복 관련 대책 마련, 마련도 시급하리라 판단됩니다. 존경하는 이시종 도, 도지사님, 국가 경쟁력은 각 지방자치단체의 경쟁력 기반 위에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중앙정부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글로벌 경제체제에서의 자체 역할을 찾아야 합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충북경제의 나아가야 할 로드맵을 새롭게 점검하고 시대적 요구에 맞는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단기적이고 가시적인 성과도 중요하겠지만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한 선제적 투자가 충북경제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이제 겸허한 자세로 우리의 과거를 되돌아봐야 합니다. 작금의 상황도 결국 우리 스스로의 위상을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된 것입니다. 암울했던 일제강점기를 극복하고 친일의 잔재들을 청산하지 못한 반성이 앞서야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자긍심과 자존심은 물론 불변의 확고한 주체의식만이 상호간의 대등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불매운동을 넘어서야 합니다. 확고하고 단호하게 새로운 대일 인식을 확립해야 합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사고의 균형이 더 크게 무너지기 전에 생활 속에 잔존하는 일제 잔재의 청산에 나서야 합니다. 현재 민간에서도 친일 잔재에 대한 조사가 상당 부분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주에는 충북의 친일 잔재를 구체적으로 담은 도서가 출간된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모 방송사에서 도민의 노래를 비롯한 일부 지자체의 상징곡이 친일, 친일 인사의 작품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사용 빈도를 떠나 주민들의 정신을 담고 있는 지자체 상징곡에 대한 실태 파악과 변경 추진도 제안드립니다. 민간의 노력에 충북도가 수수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민간의 노력과 지자체의 행동력이 함께한다면 친일 잔재 청산의 소모적 논쟁은 종식될 것입니다. 이제라도 충북도가 적극 나서 도내 시군은 물론 외부 전문가들이 지혜를 모아 도민의 민족정기를 새롭게 확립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일본 제국주의 상징물에 대한 공공사용, 사용을 제한하고 전범기업과의 수의계약 제한은 물론 해당 제품의 사용을 억제해야 합니다. 이러한 제품 사용의 수의계약 사례가 극히 적거나 없다 하더라도 원칙을 마련해 놓아야 합니다. 아울러 충청북도 교육청 또한 학교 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전범기업 생산 제품의 실태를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일본과 관련한 문제인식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다른 지역에서도 거론되고 있는 가칭 일본 전범기업 인식표 부착 조례안에 대해 저희 충북도의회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 스스로를 국수주의의 틀에 가두고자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주체 간 상호 대등한 관계 유지를 위한 인식 전환이 필수 불가결한 실천적 대안이기 때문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께서는 자신의 나라를 사랑하려거든 역사를 읽을 것이며 다른 사람에게 나라를 사랑하게 하려거든 역사를 읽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역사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곧 충북도의 경쟁력이며 국가 경쟁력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도민의 역량 결집, 충북도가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